최근에는 장례식을 치를 때 장례 문화가 많이 이전과는 달라졌습니다. 제가 어릴 때는 대부분 매장을 했습니다. 높은 산에 관을 메고 올라가던 것이 눈에 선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대부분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지가 부족하기도 하지만 매장하고 고인의 묘소를 만들게 되면 또 찾아가는 일 참 번거롭고 불편한 것이 많기 때문일 것입니다. 발인식을 하고 화장터에 도착을 해서 화장을 하게 되면 우리에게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겨날 것입니다. 죽은 시신은 이제 사라지게 되고 뼈가루만 남게 되는데 어떻게 부활이 있단 말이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죽은 자는 부활할 수 있는 것일까요? 성경에는 영원한 생명으로 천국으로 들어가는 부활도 있지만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믿는 자든 안 믿는 자든 한번 태어난 인간은 죽은 다음에 다 다시 살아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영생의 부활, 천국으로 들어가는 부활이 아니라 영원한 형벌로 떨어지는 멸망의 부활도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노와 심판의 부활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성도의 부활, 영생의 부활은 분명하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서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느니라. 혈과 육은 바로 우리의 지금의 여러분이 입고 있는 육체를 말합니다. 죄로 넘어지기도 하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언젠가는 죽음 앞에 서게 되어서 썩고 부패할 수밖에 없는 지금의 몸을 혈과 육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육체인 혈과 육을 가지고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까? 어떻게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을까요? 누가복음의 24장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살과 뼈를 가진 물리적인 몸을 가지셨고 만질 수 있는 부활의 몸을 입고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몸은 이전의 육체와는 다른 영광스럽고 변형된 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문을 잠가둔 그 방에 나타나기도 하셨고 생선을 구운 음식을 같이 드시기도 하셨어요. 그러므로 성도의 부활, 그리스도인의 부활은 어떠할까요? 생각과 사상과 정신의 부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혈과 육을 가진 썩을 몸으로 다시 부활하는 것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살과 뼈가 있으면서도 부패하지도 아니하고 영광스럽고 영원한 부활의 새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이 이 편지를 보내었어요. 빌립보 3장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기대와 열망이 오늘 어떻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이 지금의 혈과 육을 지닌 나의 연약한 몸이 부활의 몸, 예수께서 입으신 부활의 새 몸으로 나도 영광 중에 나타나기를 원하고 원한다고 편지를 보내었어요. 2025년의 부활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도의 부활, 영광의 부활이 있음을 믿고 부활 영광 중에 들어가겠습니다. 아멘. 부활을 믿지 못해 수많은 사람들은 죽음 아래 탄식하고 고통 아래 허덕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성도의 부활이 있고 영광의 부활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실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부활 영광 가운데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신실한 부활의 믿음으로 우리가 나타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말씀입니다. 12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빌립보 교회 안에는 악한 지도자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개들이다, 행악자들이다, 악한 일꾼들이다라고 바울이 편지를 보내었어요. 그들의 주장은 무엇을 주장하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영적 지식을 다 얻은 사람이고 모르는 것이 없고 온전하게 다 이루었다고 자랑삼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은 어떤 편지를 보내었습니까? 나는 예수님께 잡힌 사람이다. 이 잡혔다는 것은 체포되었다는 뜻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이 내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을 욕하고 비방하던 사람이 복음의 증인으로 체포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그는 더욱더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부활의 권능에 알고 부활의 고난에 참여하기 위해서 영원한 부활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아직도 얻은 것이 아니고 온전하게 이루지 못했다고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오늘 12, 13, 14절에는 똑같은 단어들이 반복되어 다르게 표현되어 있어요. 12절에서는 주님께 잡힌 바 된 그것, 13절에서는 오직 한 가지, one thing, 한 가지 일, 그리고 14절에서는 푯대라고 되어 있어요. 같은 말이죠. 구원을 받은 다음에 의롭다고 의인이라고 칭의를 받은 다음에 점점 점점 믿음은 자라나야 합니다. 믿음이 진보가 되고 성장하여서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그것을 바울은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편지를 보낼 때 바울은 다메섹 도상의 부활에 주님을 만난 다음에 한 30년쯤의 세월이 지난 시간이었어요. 이 편지를 보내고 얼마 있다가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목이 잘려 순교하고 말았습니다. 바울의 믿음은 어떠했을까요? 다메섹 도상에 예수 만난 그때 온전하게 예수를 알았고 그가 온전하게 이미 모든 지식을 얻었다고 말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죠. 주님을 만났을 때 대단한 열정을 가지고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가 구주가 되심을 전하려고 했지만 사람들은 청년 사울을 만나려고 하지 않았어요. 두려워하고 사울을 피해 다녔지만 어떻게 이 바울의 믿음이 점점 점점 30년의 세월이 지나가는 동안에 신실한 견고한 부활의 믿음까지 자라나게 되었다고 편지하고 있습니까? 그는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달려갔다. 쫓아갔다. 달리기 시합을 할 때 계속해서 달리는 사람은 앞을 향해 나아갑니다. 옆으로 가지도 않고 뒤로 가지도 않고 한 발자국이라도 한 걸음이라도 더 앞으로 전진하고 전진하고 지금까지 믿음을 지켰다고 편지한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다름질하고 또 다름질하기를 계속했습니다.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을 가지고 자신의 행위로 한 것이 아니라 다메섹 도상에 바울을 체포하신 이후 주님께서 성령으로 임하셔서 성령이 그의 마음을 붙잡고 주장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계단 한 계단 매일매일의 순종을 드리고 드렸기에 저는 영광의 부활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 첫 번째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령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단계 한 단계 다름질을 계속하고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이런 부활의 믿음은 교회 와서 등록하고 신앙생활하면 처음부터 믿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처음부터 부활의 믿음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발자국 또 한 발자국 매일매일 순종을 드리고 드리고 드릴 때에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 때에 어느 순간 부활이 믿어지게 되고 부활의 믿음으로 자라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있어요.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부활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75세의 부름을 받았죠. 그는 주님의 부름을 받았음에도 두 번씩이나 자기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거짓으로 둘러대기도 하다가 창피를 당하기도 했고 넘어지기도 했지만 믿으면 믿을수록 그의 믿음은 어떻게 성장하고 변해갔습니까? 100세에 그 사랑하는 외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의 희생제물로 바칠 때까지 그는 성령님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단계 한 단계 믿음의 여정의 다름질을 계속하고 또 계속하여 푯대를 향해 나아갔기에 마침내 부활의 믿음까지, 신실한 믿음까지 자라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아직도 부활이 믿어지지 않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한 걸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을 향해 나아갈 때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주님은 살아계시고 부활의 믿음으로 부활 영광 가운데 나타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한 번은 영국의 유명한 시인이었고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던 조지 메르디스에게 찾아와서 하소연을 했습니다. 나는 매주 예배에 참석을 합니다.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는데 왜 여전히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까? 왜 여전히 세상 사람과 다르지 않게 똑같이 죄 가운데 살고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갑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조지 메리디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본인 스스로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연약함도 알고 죄를 깨닫고 죄를 고백하는 교인들이 되었다 할지라도 한 번의 기도로 한 주를 살며 한 번의 예배로 변화받을 수는 없습니다. 매주 기도를 하시고 매주 예배를 드리시고 난 다음 기도하기 전보다 예배 드리기 이전보다 조금이라도 단 한 걸음이라도 더 나아가고 있다면, 나아지고 있다면 그 사람은 참된 믿음으로 점점 자라나게 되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는 의롭다고, 의인이 되었다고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노력도 아니고 우리의 자격도 아니고 오직 예수의 보혈을 붙잡을 때에 칭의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광야길을 걸어갈 때 매일매일 한 발자국이라도 앞을 향해 나아갈 때, 한 단계라도 더 전진할 때에 성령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부활의 신앙으로 찬란한 승리자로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4장 16절의 말씀에 그대 자신과 그대의 가르침을 살피십시오. 이런 일을 계속하십시오. 이렇게 함으로써, 계속함으로써 그대 자신도 구원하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입니다. 구원에는 세 가지 시제가 있죠. 과거의 구원, 현재의 구원, 미래의 구원이 있어요. 칭의의 구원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성령님을 따라서 한 발자국 한 단계 한 걸음 한 걸음 차츰차츰 앞을 향해 순종의 발길을 내디딜 때에 언젠가 우리의 믿음도 예수의 부활을 믿는 부활의 믿음으로 자라나게 되고 부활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는 이런 귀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하루 한 장 성경을 읽고 하루 5분 이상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나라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고 하루 세 가지라도 감사일기를 쓰는 153 대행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여하셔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단계 한 단계 푯대를 향해 계속해서 나아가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견고한 부활의 믿음으로 영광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말씀입니다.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우리말 성경으로도 있습니다. 형제들이여, 나는 그것을 붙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만은 말할 수 있는데 곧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붙잡으려고. 아멘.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후에 바울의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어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고 부활 영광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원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어떻게 영광의 부활에, 찬란한 부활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 두 번째 함께 선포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부활의 주님을 만난 다음에 바울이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는 예수님을 대적하고 비방하던 사람이에요. 예수 믿던 교인들을 잡아 옥에 가두던 행악자로 살았어요. 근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지난날의 실패와 지난날의 죄악과 지난날의 허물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그것도 그는 잊어버리고 뒤로 거기서 던져버렸어요. 또 바울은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수모를 당하면서도 돌에 맞아가면서도 그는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살든지 죽든지 주님만을 전하는 순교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은 기적을 행하기도 하고 환상을 보기도 하고 삼층천의 하늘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무엇도 자랑하거나 그 무엇도 그는 선전하거나 자기 자신을 드러내거나 높이려 하지 아니했습니다. 그 모든 건 이미 지나간 과거의 일입니다. 잘한 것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잊어버렸고 잘못한 것도 회개함으로 잊어버리고 뒤로 던져버리고 앞을 향해서 전진하고 전진하고 전진한 것이 바울의 부활의 믿음의 비밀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쯤 되면 그렇게 주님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쉼도 누리고 이제는 휴식도 누리고 여기저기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좀 재밌게 즐기면서 남은 여생을 얼마든지 보낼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하늘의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하여 푯대를 바라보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한 가지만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달려간 것이 바로 바울의 부활의 믿음의 비밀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에게도 많은 실수한 것들, 넘어진 것들, 여러분 그것에 과거에 매여 있지 마시고 이전 일, 지난 일을 떠나보내시고 잘한 것도 잊어버리시고 넘어진 것도 잊어버리시고 푯대를 향해서 앞을 향해서 달려가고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 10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제 아주 조금만 있으면 오실 분이 오실 것이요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구원받은 다음에 의롭다 칭의의 은혜를 받은 다음에 앞을 향해서 전진하지 않고 머뭇머뭇거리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경고의 편지를 보내었어요. 여러분, 성령님을 따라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을 향해 전진하지 아니할 때, 뒤돌아볼 때에 아무 일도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히브리서 기자가 무엇을 선포했습니까? 푯대를 향해 전진하지 아니하면 뒤돌아보게 되면 현실에 안주하게 되고 점점 뒤로 물러가게 되어 영적 침체에 떨어지게 되고 멸망으로 추락할 것을 경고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13장에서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물었다. 주님, 구원받을 사람은 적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여러분, 구원의 길은 은혜로 시작했지만 은혜 받은 다음 구원의 여정을 출발한 다음에 매일매일 선택과 결정의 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때마다 좁은 문, 좁은 길, 십자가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좁은 문을 선택하지 아니할 때 천국문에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지 못할 많은 사람이 나타날 것을 주님이 탄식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8장에서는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말씀하셨어요. 말세가 되면 사람들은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세상 정욕에 빠져 살아가는 마지막 시대가 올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홍수가 나면 마실 물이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교회도 많고 교인도 많고 목회자도 넘쳐나고 있지만 신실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푯대를 향해 나가는 사람을 만나기가 희귀한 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한번 되돌아보십시다. 나는 과연 부활에 합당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앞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머뭇머뭇거리고 현실에 안주하고 게으름과 영적인 나태함 가운데 살고 있지를 않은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시고 앞에 있는 영광의 푯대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셔서 부활의 영광 가운데 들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말씀입니다. 우리 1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은 왜 인생을 살았을까요? 그가 예수 만난 다음에 인생의 목적이 바뀌었어요. 삶의 목표가 변했습니다. 푯대. 푯대는 100m를 뛰든 마라톤을 뛰든 앞에 있는 그런 결승선에 있는 푯대를 말합니다. 결승선을 향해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부활 가운데 참여하기 위해서 그는 달려가고 달려갈 때에 특별히 하늘의 상급이 있음을, 상주시 있음을 믿고 상받기 위하여 나는 앞을 향해서 달려가고 달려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진정 예수 만난 사람, 은혜에 의하여 누구든지 구원을 받고 천국의 부활에는 들어가지만 각 사람이 받을 부활의 영광은, 부활의 상급은 천차만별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시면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고 별들의 영광이 다릅니다. 별마다 영광이 다릅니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영광에 들어갈 때 베드로와 요한이나 사도 바울 같은 믿음의 선진들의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위대한 사람들도 나타날 것이나, 십자가의 우편 강도 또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엔 들어감을 얻었겠지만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부끄러운 구원받은 사람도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턱걸이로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천국의 낙원에 들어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세세 무궁토록 살아 영광의 그 나라에 위대한 상급을 누리며 위대한 영광 가운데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세 번째 함께 선포합니다. 하늘의 상 주심을 믿고 부르심의 상 받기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아멘. 죽은 자의 부활이 있습니다. 영벌의 부활도 있지만 영생의 부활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주어진 이 땅의 삶을 살 때에 주를 위하여 수고하고 희생하고 십자가 길을 걸어갈 때에 하늘의 영원한 상급을 믿는 자들은 세상을 살 때에 방황하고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고 방탕하게 살아가고 싶어도 살아갈 시간이 없어요. 인생을 허비할 시간이 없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9장 24절로 25절에 보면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모두 달리지만 상을 받는 사람은 하나뿐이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이와 같이 여러분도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리십시오. 경기에 나서는 사람은 모든 일에 절제를 합니다. 올림픽이나 달리기 경주를 할 때에 이런 경기장의 선수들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이 시합인데 밤새 친구들과 어울려 술을 마시거나 온갖 유흥을 즐기다가 시간이 되었다 해서 늦게 일어나서 눈곱을 떼고 덜렁덜렁 걸어와서 출발선에 서 있는 선수가 있다면 그는 실격입니다. 그런 선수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런 달리기 시합을 한다는 것은 월계관을 차지하기 위해 영광의 면류관을 쓰기 위해서 출발선에 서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매일매일 하루하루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삶에 절제가 있고 조절하고 훈련한 다음에 출발선에 서서 달리기에 참여하는 것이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달려갈 때 완주하는 자에게 승리의 월계관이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심리학자인 월터 미셸이 마시멜로 실험을 했습니다. 유명한 실험이죠. 스탠퍼드 대학의 부설 유치원의 만 4세, 5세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입니다. 아이들을 혼자 조용한 방 안에 있어서 실험자와 같이 있습니다. 실험자가 묻습니다. 그 앞에는 아리나의 앞에 책상 앞에 마시멜로 맛있는 것이 하나가 놓여 있는데 네가 지금 이 마시멜로를 먹을 수 있다. 내가 잠시 자리를 한 15분 동안 비웠다가 돌아올 때까지 먹지 않고 기다리면 내가 돌아와서 하나를 더 얹어서 두 개를 주겠다.
실험자가 아이에게 말을 다 하고 방을 나갑니다. 어떤 아이는 혼자 남아있는데 금방 덜렁 하나를 먹어버린 아이들이 있어요. 또 어떤 아이가 있을까요? 실험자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그 말을 믿고 기다립니다. 그럼 실험자가 들어와서 두 개의 마시멜로를 먹게 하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실험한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에게는 충동을 조절하는 능력을 키우고 미래를 위하여 지금의 욕구를 조절하고 절제하는 능력을 그들에게 측정한 것입니다. 놀랍게도 오랜 세월이 지난 다음에 어린 아이들을 하나하나 관찰한 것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참고 절제하고 기다렸던 아이들은 어른이 되어도 학업 성취도가 높았고 삶의 만족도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게 나타났지만 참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한 아이들은 충동을 조절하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도 많은 고통 가운데 살고 만족도가 높지 않았다는 결과가 마시멜로 실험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 저와 여러분에게 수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다시 오리라. 이 땅에 끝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느니라. 그 많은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자신의 삶을 절제하고 훈련하고 연단하고 앞을 향해 성령을 따라 나아가는 자에게 잠시 잠깐 후에 오실 주님이 오셔서 부활의 영원한 영광의 승리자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과 어울려 친구로 살 때에, 롯의 아내처럼 살 때에 얼마나 비참한 그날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의 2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절제의 영으로 임하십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다음에 오는 마지막 성령의 열매가 절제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셔서 우리 모든 삶을 절제하고 근신하고 훈련하고 연단하여 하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묵묵히 나아가셔서 영원한 부활 영광 가운데 위대한 승리자들로 함께 나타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